잊혀진 사람들의 마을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뭐 오래전에 제가 서암교회 부임할 때 그때 나왔기 때문에 한 이십사 년 됐죠. 아, 김요석 목사님이 쓴 아, 한증집과 같은 책인데, 이분이 독일에서 십오 년 동안 공부하고 나서 한국에 와서 목회하지만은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서 광주에 있는 용어마을, 즉 당시에 이제 한센병을 앓고 있었던 문둥병자들의 마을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고 그들로 인해서 가정적인 많은 내용들을 알게 되는데, 그 당시에 이 일 가운데 한 가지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씨라고 하는 아버지 되는 사람이 아들만 여덟 명인데 이 아들 여덟 명을 키우는 자부심이 강했습니다. 그런데 넷째 아들이 근선이라고 하는 이 아들이 한센병에 걸려서 이제 어찌 할 바를 모르었던 상황 속에서 이 아이를 데리고 산 꼭대기 절벽에 데려다 놓고 거기서 이제 떨어뜨리려고 어, 생각하고 올라갑니다. 동네 사람들한테 창피스러워서 또 한센병에 걸리면 사람들 가까이 할 수 없어서 이 아이를 이제 없애야 되겠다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절벽 끝에 서서 생각하니까 이 아이만 죽여서 안 되고 자기도 같이 죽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 저는 지금 죽어도 괜찮습니다만은 아버지는 가정을 생각하셔서 가정의 식구들을 책임질 책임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아들의 가정을 사랑하는 마음을 생각할 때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는 아들은 데리고 내려와서 소록도로 넘기고 자신은 가정에 돌아와서 아들이 죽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지내면서 아들 하나 둘씩 결혼해서 다 분가를 하고 나왔고 자신의 아내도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자기를 돌볼 사람이 없어서 큰 아들 집부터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서 만나서 나 좀 지냈으면 어떠냐니까 어떤 가정이고 아버지를 받아들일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실망하는 것 가운데 그동안 지냈던 잊혀졌던 아들을 찾아 나섭니다. 소록도에 가서 그 아들을 만나요.
무려 사십 년 만에 만났습니다. 그 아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있느냐라고 얘기하니까 자기도 소록도에 와서 처음에는 죽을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자살을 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자신의 삶의 전환점을 가져오는 중요한 기회가 되어서 지금 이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었고, 아버지 저와 함께 같이 지내십시다 하는 내용이 있게 됩니다. 저도 이 학교에 벌써 한 사십 년 가까운 세월 만에 처음 찾아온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학생들, 귀한 학생들 만나 뵙게 돼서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은 잊혀진 존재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쓰임받는 위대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칠공팔공의 시대, 저희 시대는 세시봉 들어보셨나요? 네, 조영남, 윤형주, 송찬식, 김세환, 이 사람들의 노래는 참 감칠맛 납니다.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감격스러운 내용이죠. 저는 칠십 년대 당시에 세시봉 카페가 있었어요. 요즘은 뭐 젊은이들 카페는 뭐 특이한 데 찾아갑니다만은 세시봉 카페가 명동에 있었습니다. 제가 그곳에 가서 차를 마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나와서 노래 부르는 사람도 만났는데, 그 당시에 노래나 어찌됐든 간에 세시봉의 뜻이 뭐냐? 뭘까요? 몰라요? 칠공팔공 시대 아니라서 그런가 보네. 아주 좋다는 거예요. 아주 좋다. 프랑스어입니다. 아주 좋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학교에서 공부하게 된 것을 아주 좋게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다 말이죠. 왜 그럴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 에스라서는, 에스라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보면 그는 학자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이죠. 그러나 그는 당시에 메데파사 지역의 아닥사스다 왕 때에 포로 생활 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아닥사스다 왕의 명을 받아서 그는 예루살렘의 포로 귀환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는 위대한 사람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자, 포로였어요. 누가 알아주건 안 알아주건 간에 한마디로 얘기해서 노예와 같은 삶을 살다 끝나버릴 수 있는 인생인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오늘 여러분들의 입술의 이 찬송이, 여러분들의 가슴에 이와 같은 찬송의 감격이 늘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버려진 것 같고 쓸모없는 것 같고 내 인생 잊혀진 것 같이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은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이끄시면, 하나님이 도우시면 이 시대에 하나님 찬송을 받으시는 그 영광의 자리에 이르도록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체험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에스라가 왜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이렇게 찬송하게 되었을까요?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어떻게 하고요? 아름답게 할 뜻을 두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름답게 할 뜻을 두고 계셨다. 예루살렘 성, 실제로 보면 바벨론에서 파괴되었던 황폐한 곳이 되었어요. 무너진 것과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런데 아름답게 할 뜻을 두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여러분들을 목회자로 세우든 학자로 세우든 세상에 어떤 자로 세우시든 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아름답게 세우는 위대한 일꾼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저는 지난 주간에 한 임직자 교회에 가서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런 예를 들었어요. 남아공 아시죠? 몰라요? 삐아공이에요? 자, 남아프리카 공화국, 아프리카 제일 남단이죠. 저희 교회에서 한 이십 년 동안 선교사를 돕고 있습니다만은 그 지역에서 선교하던 목사님이 얼마 전에 와서, 뭐 몇 년 전에도 왔습니다만은 그분이 하는 얘기가 남아공의 화폐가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만 저는 그 남아공의 화폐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곳에 갔을지라도 뭐 달러를 썼지 그냥 남아공 화폐 쓴 적이 없으니까 이런 상황인데 보여주는데 처음 봤는데 보니까 짐승이 있어요. 코끼리가 있고 코뿔소가 있고 사자가 있고 표범이 있고. 아, 이 뭐야, 돈이 뭐 짐승들 갖고 노는 거야? 이랬더만 아니란 거야. 뒤를 보니까 누가 있는가 하면 넬슨 만델라가 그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이런 예를 얘기해요. 남아공은 네덜란드와 영국이 지배했던 나라라는 거예요. 네덜란드와 영국은 기독교 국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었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나타내는 나라인데 이 남아공을 지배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제대로 쓰임 받아야 될 그 시대적 상황 속에서 그들은 그 나라에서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니까 그곳에 뭔가 넬슨 만델라가 화폐를 제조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짐승들을 갖다 넣은 거예요. 짐승들이. 뭡니까? 짐승만도 못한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한국 화폐는 뭡니까? 그래도 조선시대 이 땅에 그래 위대한 흔적을 남긴 사람들의 흔적의 그림을 거기에다 넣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쓸모없는 존재를 이 땅에 두신 것이 아니에요. 에베소 이 장 일 절의 말씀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고 얘기합니다. 영적으로 감각이 없는 자에게 살려놓으셨어요. 이제 감각이 있는 자가 됐어요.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됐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가 됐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깨닫는 자가 되었어요. 감각 있는 자가 된 것은 살려놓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있는 값어치를 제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영국과 네덜란드가 사백오십 년 동안 지배하면서 남아온 게 짐승만도 못한 짓을 했는지 어쨌든 간에 짐승의 모습이 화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제서 비로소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 즉위하고 나서 얼마 있어 죽었습니다마는 그 사람의 사람의 그림이 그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이 땅을 아름답게 세우는 귀한 지도자, 위대한 주의 일꾼이 돼서 하나님께 참 영원토록 영광과 찬송 올려드리는 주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이 나를 살게 하신, 나를 살아나게 하신, 감각 있는 자가 되게 하신 하나님의 소중한 뜻이단 말이죠. 이것을 무시하고 이것을 우습게 여기고 자기식으로 자기 욕심을 따라 자기 본능에 따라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젊었을 때는 감각이 없지요. 분별력이 없지요. 제대로 살지 못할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자리에 너무 오랫동안 머물지 마시고 적어도 이 신학대학에 왔다고 하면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고 이 신학대학은 그래도 하나님의 학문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깨닫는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귀한 자리에, 복된 자리에 보내셨어요. 그러면 이와 같은 일들을 뭡니까? 제대로 듣고 보고 깨우고 깨달아서 여러분들이 어떤 곳에 보냄을 받았든지 하나님 여러분들을 통해서 참 귀하게 쓰임받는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나라와 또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를 아름답게 가꾸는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뭡니까? 이렇게 표현하죠. 이십팔 절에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은혜를 얻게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게 주신 은혜는 하나도 헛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를 불평하지 마세요. 억울해하지 마세요. 그것 가지고 분노하지 마세요. 내게 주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하신 뜻이 있기에 그와 같은 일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 은혜 아닌 것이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저는 자신의 육체의 가시로 인해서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육체의 가시가 없어지지 아니에요. 신학자들 입장에서는 뭐 간질병이라고 얘기합니다만 어찌 됐든 안목이 어떻게 됐든 간에 육신의 어떤 병으로 인해서 복음 전한 자의 아픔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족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요. 우리는 우리의 사는 날 동안 내게 베푸신 은혜가 하나도 헛된 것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은혜의 소중함을 반드시 깨닫고 그 은혜의 값어치를 제대로 하는 깨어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 꼭 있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은혜를 깨닫는 자예요. 은혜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먹게 하신 것도 은혜요. 먹어서 입맛 있게 하신 것도 감사한 것이고, 그리고 먹어서 그것을 입맛이 있어서 먹지만은 건강을 지켜주시니 감사하고, 내가 오늘도 활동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하고, 들을 귀가 있게 하시니 감사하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하고, 어느 것 하나 은혜 아닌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소중함을 깨닫는 바른 신앙인의 삶이 꼭 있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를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셨다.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에스라 다음에 뭐예요? 느헤미야죠. 느헤미야 육 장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내 손에 힘을 주옵소서 그랬어요. 손에 힘을 주옵소서. 이스라엘 황폐한 땅덩어리에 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는 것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하셨고 그것을 이루시게 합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 있는 말씀 그렇습니다. 내 위에 있으므로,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그래요. 저는 칠십구 년도에 군대를 입대합니다. 목회자 군대 얘기만 하면 안 된다 그래. 남자는 군대 얘기밖에 할 게 없다 그러고 뭐 축구 얘기밖에 할 게 없다 그러는데, 저는 그게 아니라 당시에 학부에 다닐 때 성경 시험을 봤어요. 성경 시험에 합격이 안 되면 한 학기 못 올라갑니다. 삼 학년, 사 학년 못 올라가요. 그러면 성경 시험을 보기 위해서 당시에 성경 구절을 몇 개를 외워야 되냐? 적어도 한 삼백 개를 외워야 돼요. 요즘 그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야 돼요, 저는. 왜 그러냐? 저는 그 당시에 외웠던 성경 구절이 지금도 다른 것은 다 잊어도 지금 눈앞에 가끔 봐도 지금 나이가 들어서 지금 넘어가다 보니까 깜빡깜빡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외웠던 하나님의 말씀 뭡니까? 지금도 분명하게 생각이 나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 당시에 힘이 들었죠. 저는 목회자 아들이지만은 목회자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잘 보지 않았던 사람이 한 학기 올라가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성경 구절을 외워야 되니까 구구절절히 외웠는데 그것이 지금 목회하는데 너무나도 효율적으로 정확하게 쓰임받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이 들어서 머리가 쇠퇴하기 전에 미리 지금 네가 젊을 때 외워야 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잘 외워두면 후에 쓰임받게 하실 것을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은 지금 이 순간에 와서야 깨닫는 귀한 은혜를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모든 학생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들의 손을 붙잡고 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거예요. 그러면 다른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주시든 나의 삶이 좀 곤고하고 위험하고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장차 내가 보냄을 받은 현장에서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가장 밑거름이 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그 현장을 오히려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 여러분들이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경험했던 모든 것들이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서 쓰임받는데 아름답게 사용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깨달아야 돼요. 오늘 여기에서 에스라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머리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버려진 존재가 아니에요. 잊혀진 존재가 아니에요. 쓸데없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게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부르셨고 이 자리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세워두셨어요. 어느 것 하나 버릴 것 없이 은혜를 베푸셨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기에 믿기에 어떤 상황 속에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내가 힘들고 고통스럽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크고 작은 역사를 위하여서 나를 온전히 들어써 주실 것을 믿는 그런 위대한 가치감각을 가지고 장차 나는 지금 모르지만은 앞으로 후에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실 것을 믿는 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이죠. 이것도 그때 외웠던 말씀이에요. 사십 년 전이죠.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어떻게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학교에서 공부할 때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유익한 시간이고 나의 삶을 다듬어가는 시간이다. 훈련받는 시간이다. 그렇게 생각해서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이 세상에서 나를 귀히 여기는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자로서 쓰임받는 위대한 일꾼이 될 줄로 믿고, 오늘의 여러분들이 머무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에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제대로 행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주께서 사랑하시는 장로회 신학대학 오늘 채플 시간을 통하여서 부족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말씀 은혜 가운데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평생 사는 날 동안 하나님 여호와를 늘 찬송하며 지내기를 아까워하지 않는 이 시대에 깨어있는 감각이 살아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소중한 뜻을 두고 계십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뜻을 두고 계셨기에 그 은혜에 합당하게 내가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겁내지 말고 놀라지 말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은혜의 소중함을 따라 힘을 얻어 이 세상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일꾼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